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백구십일 쪽이요. 뭐 확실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지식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자, 감각적 확실성, 말이 어려운데요. 들어보면 별게 아니에요. 자, 감각적 확실성에 대해서 나의 감각은 틀림이 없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럴 수도 있는데 틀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이 책에서는. 자, 그 위에서 세 번째 문단이요. 관찰은 사람들이 다섯 개의 감각기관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지각, 알아듣는 것, 알아보는 것을 말한다. 자, 좋아요. 좋은데 일반적으로 다 모든 사람들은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저를 관찰하고 있고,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관찰할 수가 없는데 그렇게 관찰한다고 이 영상을 잘 들을 것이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죠. 자, 관찰이라는 것은 이런 행위인데 그 백구십일 쪽에 이제 오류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첫째, 관찰은 동일한 것을 동일하게 볼 것이라는 가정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그렇지가 않죠. 같은 것을, 특히 사회 문제는 같은 것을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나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야. 근데 내 친구는 아니래요. 그냥 뭐 그 대수롭지 않게 여기, 여기, 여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 그리고 백구십일 쪽에 아래에서 두 번째 줄, 아래에서 두 번째 줄에 둘째, 볼 수 있는 것을 보기라는 것이 보고 싶은 것만을 보기로 변할 수 있다. 어, 난 듣기 싫어. 난 보기 싫어. 듣기 싫어. 아, 일부러 회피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난 저 사람 만나기도 싫어. 난 저 사람 말 듣기도 싫어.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과연 감각의 확실성이 정말 그게 확실하냐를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 내용들은요. 그다음 백구십이 쪽에 뭐 착시현상 그림 나오죠. 자, 백구십이 쪽에 셋째, 비록 오관, 다섯 개의 감각, 너의 감각이 믿을만 하더라도 그 대상이 모호하면 안 된다. 우리가 뭐 착시효과 뭐 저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이 나오잖아요. 대상이 모호하면 아무리 내가 정확하게 보려고 해도, 정확하게 들으려고 해도, 또는 냄새를 맡으려고 해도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상 자체의 모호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사회 문제도 마찬가지죠. 문제가 복잡해가지고 이런 거, 이 말 들으면 이거 같고 저 말 들으면 저거 같고 이럴 경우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백구십이 쪽에 넷째, 도구를 이용한 관찰은 더 믿을만하다는 신념이 지배적인데 인간의 다양한 도구의 발명은 인간의 관찰 능력을 놀라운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자, 그런데 도구가 잘못됐다는 생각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여기 지금 책에서는 이제 망원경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망원경이 엄청난 그 인간의 발명품이에요. 그 반대 개념에서 현미경도 엄청나게 인간의 발명품인데, 자, 간혹 도구가 잘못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구십삼 쪽에 위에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줄에, 자, 영어 단어 있어요. Sense uncertainty라고 돼 있어요. 자, 감각적 불확실성이 오히려 더 전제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인간의 감각이 뭐 확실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 그 아닐 수도 있다는 거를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백구십사 쪽에 위에서, 백구십사 쪽에 위에서 여섯 번째 줄이요. 자, 검증 가능성은 반복적인 관찰, 여러 번 관찰을 해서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면 그것을 자, 진짜라고 인정하는 것이다. 나름대로 아, 우리가 지금 백 번을 관찰해 봤는데 똑같은 걸 해봤는데 결과가 다 똑같아. 그러니까 맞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죠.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어려운 얘기들이 나오죠. 백구십사 쪽에 아래에서 세 번째 줄이요. 이론은 아직 반증되지 않은 가설이라고 할 수 있다. 아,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내가 백 번을 반복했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백일 번째 반복했는데 다른 결과가 나왔어. 이러면은 이제 야, 이거 예외도 있잖아. 예외가 생겼잖아. 그럼 이 예외가 틀린 거냐? 아니면은 예외를 예외라고 인정을 해줘야 될 거냐? 이걸 가지고 이제 과학자 또는 과학 철학자들이 엄청나게 이제 그 논쟁을 벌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 반증되지 않은 가설이라는 의미가, 자, 어떤 연구의 결과나 어떤 이런 그, 그 도구, 도구를 사용해서 반복했을 때 나타나는 그 동일한 결과에 대해서, 자, 그거는 자, 틀렸다, 아니다 라고 주장할 만한 상당한 근거가 나타나지 않으면, 자, 그 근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나름대로 이론이다 또는 자, 확실하다라고 예, 보자는 거예요. 자, 이게 약간 말이 좀 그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거 그럼 뭐 만 번 실험할 거냐, 뭐 십만 번 실험할 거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야, 우리가 만 번 실험을 했는데 똑같이 봤는데 이거 다 똑같아, 결과가. 자, 그러면 뭐 일반적으로는 거의 대부분은 그게 이론이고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야, 만약에 하나라도 예외가 나오면 어떡해? 만약에 두 개가 예외가 나오면 어떡해? 다른 결과 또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면 어떡해? 자, 이러, 이럴 때 과연 그 이론이나 법칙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닐 수도 있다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러면은 그 굉장히 이론이나 법칙이 생각보다 흔들릴 수도 있고 이게 어긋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두 개의 예외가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이걸 예외로 그냥 그 취급을 하자. 그게 오히려 낫지 않겠냐. 이런 주장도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확실하다고 하는 것을 너무 그렇게 믿지 말라는 거예요. 아닐 수, 불확실할 수도 있다라고 항상 염두에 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런 얘기, 그 다음 얘기요. 백구십육 쪽에 이제 위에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줄이에요. 이제 지식의 정확성인데, 자, 어떤 지식의 체계가 정확한지 그렇지 않은지는 과학적인 법칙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판별된다. 자, 이게 결국에는 방금 얘기했던 거예요. 이게 관찰해서 검증, 검증해서 이게 결과가 자, 정확하냐, 타당하냐를 알고 싶다는 얘기고요. 당연히 정확할수록 지식이 정확할수록 당연히 유리하죠. 그런데 이게 정확하냐 아니냐를 상당히 꼼꼼하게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백구십칠 쪽이요. 자, 백구십칠 쪽이 아래에서 열 번째 줄이요. 유용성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유용성이란 말은 자, 연구의 결과가 활용되는 맥락을 다시 보는 능력을 제고할 수 있다는 것이다. 자, 따라서 유용성이라는 개념이 좀 이, 유, 유용성을 이해하려고 하면 누가 야 이게 유용하냐, 이게 쓸모있다, 쓸모없다를 판단하는지 이것도 좀 따져봐야 되고, 야 이게 야 이게 이럴 때는 쓸모가 있는데 이럴 때는 쓸모가 없어. 이제 상황마다 좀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아니, 다시 말해서요. 우리가 저 그 뭐 망치를 쓸 때나 드라이버를 쓸 때나 여러 가지 그 기구를 만드는 또는 뭐 조립하고 분해할 때 쓰는 기구들 있잖아요. 도구들 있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는 참 좋은데 어떤 상황에서는 이게 안, 필요가 없는 그런 도구들도 많습니다. 자, 이럴 때 지식의 유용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 같은 도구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뭐 책에는 망치 얘기가 나옵니다. 망치로 어떤 것을 잘 조립할 수도 있지만 망치가 사람을 자, 해치는 데 사용할 수도 있다. 자, 그래서 맥락이 중요하다. 자, 다시요. 지식이 유용하냐 아니냐는 나름대로의 맥락에 따라 다르게 읽힐 수 있다. 그게 이제 요 책에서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감각적 확실성, 방법적 확실성, 지식의 정확성, 지식의 유용성 네 가지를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네 가지를 아우르는 얘기는 지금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확실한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자, 정확하고 유용할 수도 있지만 부정확하고 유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그러니까 너무 이게 딱 정답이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수업 첫 번째 시간에 얘기했던 거, 의심하고 맞는 것도 한번 틀리게 생각해보고, 뭐 전제, 전제, 전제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해보고, 결국은 이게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영상의 핵심은 생각해보라는 얘기예요. 근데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굉장히 넓고 깊게 또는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해보라는 것. 이런 것들에 이게 바로 철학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저 내용이 지금 여러 가지 내용이 좀 이거 막 겹쳐서 지금 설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결국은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맞는 것을 틀리게도 보고 틀린 것을 맞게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내가 가진, 내가 가진 인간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해라. 그렇게 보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